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런 사연입니다. <laughs> 탄천소요. 사봉 장순하. 삶의 짐 하 버거워 감당할 수 없는 날은 지팡이 하나 끌고 탄천에나 나가고서 천하의 모란시랑도 건너서면 한 장 구름. 밤하늘의 별빛 정기 풀끝에 이슬되어 구슬구슬 맺혔다가 여기 모여 흐르면서 생명의 푸른 광장을 질펀하게 펼쳤나니. 언덕 위엔 엽기억새, 물가엔 버들갈대, 부들은 부들끼리, 창포는 창포끼리 모여서 사는 이치를 세상 배워 가시소. 옅은 데선 피레 밑에 은비늘로 팔탁이고 깊은 데선 참붕어들 요요히 헤엄친다. 누구나 제 방식대로 살아가는 저 이치. 흘러가다 멈춘 돌엔 왜가리 해오라기 목고아 날개 묶고 외다리로 졸고 있다. 세상사 한 장 접으면 철이 편한 것을. 언덕 위에 잔디밭은 연인들의 돗자리인가. 산책길 자전거길 소풍객이 줄을 잇고 곳곳에 운동장에는 젊은 피가 솟는다. 여수교 아래에는 농장만한 징검다리 마흔한 개 세고 가며 묵은 허물 빨아내고 되짚어 건너오면서 온갖 잡념 씻어내서 온몸을 던, 더, 온몸을 덮은 먼지 청청보 흰 거품에 말끔히 헹구어서 심령을 재충전하고 새 삶터로 나가 보소.